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좀 보고 하겠습니다. 아, 저기 진실역 이영애입니다. 제가 이 본명을 받은 거에 대해서 지금도 왜 나한테 이런, 음, 이름을, 본명을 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젠가 한번 본명을 지어주신 분한테 가서 한번 왜 제 <laughs> 본명이 이렇게 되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그 말 그대로 저는 진실이라는 말은 참 정말 좋아하는 말입니다. 제 이름대로 진실하게 부처님을 믿고 따르면 큰 힘이 생긴다는 뜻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포교사 지원 이후에 대해서 말하, 말하고 싶습니다. 어, 이제 아이들도 다 크고 남편도 이제, 음, 정년 퇴직을 하고 이제 집에 있고 데, 있게 되니까 저 또한 뭐 시간도 많이 생기고 뭐 그러다 보니까, 어, 또 나름대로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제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 또 앞으로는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되는지 하는 그런 뭐 불안함, 괴로움, 우울함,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뭐, 음, 밤잠을 뭐 설치기도 하고 그런 생각들이 쭉 이렇게 많이 들었었어요. 어, 그러다가, 어, 뭐 저도 이제 뭐 불교를 뭐 예전부터 다녔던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절에 가면 항상 제 마음이 좀 편안해진다는 걸 느껴왔습니다. 어, 그래서 그러던 중에 또 이제 포교사 연동장이신 분한테 이렇게 제가 한번 시험 공부를 해보라는 생각을 이렇게 이야기를 듣게 되어가지고 이제 공부를 해, 하던 중에, 어, 제가 이, 어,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 이런 감동을 받은 적이 없었는데, 어, 그동안 정말 제가 잘못 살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이게 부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왔으면 좀 더 잘 살아왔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또 제가 남은 뭐 <laughs> 남은 삶을 뭐, 뭐 그렇잖아요. 지금 뭐, 뭐 건강도 걱정이 되고 뭐 아이들에 대해서도 걱정이 되고 뭐 여러 가지 걱정하면 걱정이 뭐 끝도 없잖아요. 근데 그런 걱정도 이 부처님의 어, 공부를 하면서 모든 거를 내려놓게 되는 그런 마음이 들고, 음, 공부는 하면 할수록 더 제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어, 아, 끝났어요. 뭐 마지막 마, 마지막으로 이 말은 꼭 제가 뭐 하고 싶습니다. 불교는 깨달음을 가르치는 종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부처님 법을 배우고 실천하는 불자로서 남은 제이의 인생, 불안함과 괴로움 모든 것을 녹여내고 스스로 많이 공부하고 배우고 정진하여 주위의 힘든 사람에게도 힘, 힘든 사람들에게도 불교의 따뜻함과 괴로움을 이겨내는 법을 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영애님.